얘들아 안녕. 뿌리깊은독해 김승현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 근자감 영상에서는 얘들아 우리 성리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 고려 말에서부터 지금 조선 초를 배우면서 벌써 성리학이라는 단어가 제법 나왔는데 이 성리학은 앞으로 우리가 조선을 공부할 때 계속 등장할 키워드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 한번 확실하게 어, 이 성리학이 뭔지 알아두고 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성리학이라고 하는 걸 알려면 이제 유교를 알아야 합니다. 성리학이 정확히 이야기하면 이 유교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그럼 도대체 어, 유교라고 하는 거는 또 뭐냐? 좀 익숙하지 않아요? 유교? 그러니까 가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걸 보면은 뭐, 아, 선생님 저는 유교걸이라서요. 뭐, 아니면 선생님 저는 유교보이라서요. 뭐 이런 얘기를 종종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어, 그런 이제 생각인데, 그래서 이게 이거를 좀 가만히 보다 보면 어, 우리나라가 아직도 이런 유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아, 이런 전통이 남아있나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자, 이 유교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 이 중국의 어, 공자라고 하는 이제 선생님이, 공자라고 하는 선생님이 집대성한 하나의 생각, 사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런 거를 조금 어렵게 표현하면 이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이 조선을 설계했던 남자, 우리, 우리 조선의 브레인 있었잖아. 그 정도전이 이런 공자의 사상을요, 통치 이념으로 삼은 것입니다. 어? 이 조선을 앞으로 통치하는 데 있어서 아, 공자의 이런 생각과 어떤 사상들을 가지고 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어, 그러면 도대체 이 통치 이념으로서의 유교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이 유교에서는요, 아주 기본적으로 강조하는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어, 바로 충과 효입니다. 충, 우리 임금님께 충성을 다하는 거고요. 효, 부모님께 효도를 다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실천하는 거를 진짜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이걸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인의예지신이라고 하는 다섯 가지를 수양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은 조금 어려워서요. 잠깐 빼놓고요. 의예지신은 우리 친구들이 어떤 한자만 쓰였는지 알면은 어, 충분히 이해가 가능해요. 우리 의는 옳을 의자예요. 그러니까 정의롭다 할 때 그 의자고요. 예는 예절, 예의 바르다 할 때 그 예자입니다. 그 다음에 지는 어, 지혜롭다 할 때 지고요. 신은 믿을 신입니다. 어? 아, 그럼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롭고 어떤 믿음이 있는 어, 그렇게 이제 우리가 좀 어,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늘 노력하자, 수양하자 하는 이야기예요. 어, 충분히 이해가 잘 되죠? 음. 근데 아까 선생님이 인이 조금 어렵다고 했잖아. 이 인이라고 하는 거는 어질 인자인데 어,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은 우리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어, 그래서 이 다른 사람을 대할 때요, 사랑과 존경을 담아서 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질다가 어떻게 보면 어, 비슷한 게 바꿔보자 하면 현명하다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현명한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 라고 하는 게 바로 인입니다. 어, 좀 되게 거창하게 들리지만 얘들아 쉬워. 우리 음, 음, 약간 어, 가정에서 생각을 해볼까? 어, 가정에서 우리 부모님의 공경을 다 하는 거지. 어, 부모님에게 존경심을 보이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거지. 그리고 뭐 이런 말 하면 또 친구들이 막 우 이런 <laughs> 얘기 할 텐데, 형제 자매가 있다? 그러면 우애롭게 지내는 거지. 그죠? <laughs> 그렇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또 이제 가족부터 어떻게 보면 조금 존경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우리가 사회에 나와서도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인간적으로 어, 사랑을 담아서 또 배려를 다해서 어, 좀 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얘들아, 인의, 예, 지, 신 이런 것들을 열심히 실천을 해가지고요. 이제 부모를 효도, 부모에게 효도하고 또 임금님에게 충성하는 거, 이런 게 가장 기본적인 어떤 유교의 어, 이념, 사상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만약 통치 이념으로 이제 우리가 나라를 다스릴 때 어떻게 어, 이제 적용을 하느냐라고 하는 게 되게 어, 좀 관건인데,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선생님, 이게 도덕적으로요 그냥 다 들어본 얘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 부모님께 당연히 공경을 좀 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부모 이제 형제랑 우애가 좋아야 된다고 항상 부모님께서 말씀도 하시고요. 좀 그렇게 배웠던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왜 나라를 잘 다스리는데 도움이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음.
임금님이 계십니다. 조선에. 근데 이 임금님이 어, 되게 어질고 되게 지혜롭고 의롭고 또 예의도 바르시고 그리고 되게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믿음으로 대하는 그런 아주 좋은 임금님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기본적으로 얘들아, 우리 백성을 다스릴 때도 임금이 사실 백성의 힘듦을 이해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백성의 어려움을 헤아려서 내가 그것을 품어주겠다는 마음으로 나라를 다스린다면 어떻게 될까? 정말 훌륭한 왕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이것을 정도전이 통치 이념으로 어떻게 삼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어, 이해가 더 잘 될 겁니다. 신하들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이제 인의예지신을 수양을 하면서 어, 또 임금을 도와, 충성을 다해 임금을 도와서 나라를 잘 이끌어 간다면 또 우리 백성들도 이런 개개인이 인의예지신, 가정에서 이런 것들을 지키고 또 올바르게 생활을 한다면 오, 그것보다 더 좋은 나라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얘들아 아직까지 우리 이제 생활에 좀 남아있지 않을까 싶어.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 어, 제사 지내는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야. 그죠? 어, 근데 이 제사를 지내는 것도 사실 유교의 전통에서 내려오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자고 했잖아. 그러니까 부모님을 단순히 공경하는 게 아니라 나를 있게 해준 이 조상님에 대한 마음을 담아서 또 이제 차례를 지낸다든지 제사를 지낸다든지 하는 것도 이 유교에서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우리가 그런 전통을 좀 따르고 있기도 하고, 또 우리 지하철을 이렇게 타고 가다 보면 나이가 조금 있으신 이제 할머니나 할아버지 계시면 뭐 자리를 양보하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뭐 미국이나 아니면 우리 유럽이나 이런 곳에서 흔한 일은 아니라고 하더라고. 음. 이런 어떤 마음가짐도 유교에서 좀 이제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그런 우리의 이제 생각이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음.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어 이런 얘들아 마음가짐으로 또 어 이런 방법으로 이제 나라를 잘 다스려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어때 얘들아? 어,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이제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이미 익숙한 내용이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해서 나라를 다스렸구나 정도만 어, 좀 생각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들아 우리 잠깐 잠깐 어, 책을 펴가지고요, 우리 근자감 페이지를 한번 펴볼까요?
자, 거기 책을 보니까 우리 독해가 나무야, 오늘은 새로운 수도에 대해서 알아보자. 바로 한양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나무가 머리를 막 긁적이면서 정도전이 설계한 바로 그 한양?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한양이야말로 얘들아 우리가 오늘 지금 배운 이 성리학의 원리로 설계된 도시라고 볼 수 있어요. 오, 신기하지 않아? 우리가 막 이제 평소에 그냥 지나쳤던 이런 명칭들도, 그러니까 이름들도 결국에는 성리학의 생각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어, 여기 나무가 어, 나도 알아. 한양에 사대문이 있고 각각의 문은 성리학의 이념에 따라 지어졌던 것 같은데 맞지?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얘들아 흥인지문, 돈의문, 숭례문, 숙정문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사대 문이 이제 한양에 각각 동서남북에 위치한 이제 문 이름이거든. 근데 거기 보면 인의예지신이 숨겨져 있어. 한번 찾아서 동그라미 좀 해볼래? 어, 찾아서 해봤어, 얘들아. 우리 흥인지문에는 뭐가 있죠? 인이 있죠. 그죠? 여기 어질 인자가 숨겨져 있는 거야. 돈의문에는 의자가 숨겨져 있고, 숭례문에는 어, 예자가 있을 거고, 거기 숙정문에는 어, 그치. 선생님 없는데요. 어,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밑에도 쑥 한번 훑어봤을 수 있어. 자, 우리 밑에, 밑에, 밑에 우리 독해가 히히, 사실 숙정문은 본래 소지문이었는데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얘들아, 우리 원래 이제 숙정문이라고 하는 이름이 아니라 이제 소지문이라는 이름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거기 보면은 지, 여기, 여기 지혜로울 지자, 어, 여기 숨겨져 있죠. 거기도 동그라미를 한번 쳐봅시다. 그리고 맨 마지막 신은 바로 보신각에 숨겨져 있습니다. 보신각은 지금도 그 일월 일일 되면 종을 땡 하고 치는데요. 거기가 바로 보신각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흥인지문, 돈의문, 숭례문, 숙정문, 그리고 보신각 이렇게 다섯 개의 이름에서 우리가 이 성리학의 원리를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얘들아, 그거 말고도 사실 이 이제 정도전이 설계한 이 한양 안에는요, 이러한 성리학의 원리가 숨겨져 있는 곳이 정말 많은데, 혹시 나중에 여러분들이 궁에 가보게 된다면 이런 사실들을 알고 또 그걸 찾아보는 어, 재미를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을 얘들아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우리 조선은 성리학을 바탕으로 한 국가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이 조선을 하면서, 물론 다른 때도 그랬지만 바로 농사야, 얘들아, 농사. 그래서 우리 성리학과 농사가 사실 이 조선의 핵심 키워드라고 봐도 상관이 없는데, 어, 유교는 오케이, 성리학은 선생님 통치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생각이니까 중요한 건 알겠어요. 어, 근데 농사는 왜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 음.
우리 옛날에는 먹고 사는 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얘들아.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어, 이 조선이요, 농사를 가장 기본으로 하는 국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백성들이 잘 먹고 잘 살려면 기본적으로 당연히 그 해의 농사가 정말 중요했고, 또 한편으로 백성들이 농사를 잘 지어야 또 국가를 운영할 수 있는 세금도 잘 거둘 수 있잖아. 만약에 그렇게 막 이제 흉작이 들어가지고 농사가 잘 안 되면 어, 백성들이 막 굶어 죽고 그러면 당연히 임금으로서 또 나라에서도 어, 그거는 상당히 이제 크게 문제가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세금도 걷지도 못하고 이제 우리 사랑하는 백성들도 너무 고통을 받으니까. 그래서 이 농사가 어떻게 하면 잘 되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도 이게 항상 고민을 하는 부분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나중에 보면 이 세종대왕이 농사를 또 잘 짓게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조선을 앞으로 쭉 배울 텐데 이때 성리학과 어, 또 농사라고 하는 게 정말 이 조선에서는 중요한 그런 내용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앞으로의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얘들아 영상 보느라고 무척 수고 많았고요. 책 꼼꼼히 읽고 과제해서 우리 수업 시간에 봅시다. 안녕.